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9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10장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낭독하고 오겠습니다.
부자의 재물은 그에게 안전한 성과 같지만 가난한 자의 빈궁은 그에게 파멸을 가져다준다.
네, 여러분 낭독 잘하고 오셨나요? 오늘의 제목은 소중히 여기되 의지하지 말라입니다. 잠언의 재물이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여러 번 쓰이는데 그중 절반은요, 재물을 소중히 여기라는 내용이고요. 놀랍게도 나머지 절반은 재물을 의지하지 말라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놀랍고도 절묘한 이 균형을 보십시오. 돈을 대하는 지혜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재물은 소중한데요, 재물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부자가 되면 주님을 의지하기보다 돈을 자신의 견고한 성, 즉 안전장치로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가난을 미화할 필요도 없지요. 기왕이면 여유롭게 지내면 얼마나 좋습니까? 성경 속 많은 사람들도 부자가 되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물질이나 고소득 자체는 악이 아니에요. 문제가 없어요. 제가 아는 어떤 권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굉장히 열심히 사셨습니다. 어려운 중에도 열심히 사시면서 교회 봉사도 교사도 하고요. 정말 열심히 해주셔서 많은 사람들의 귀감 모범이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분이 농사를 짓던 땅에 재개발이 들어오면서 소유하고 있던 땅을 엄청난 값을 주고 팔게 되었어요. 일순간 부자가 된 거죠. 근처에 있는 정말 번화가의 좋은 아파트를 사셨고요. 좋은 차를 타게 되었습니다. 맛있는 음식은 덤이고 겨울엔 이 스키 시즌 내내 스키를 타러 다니셨고요. 여름엔 다이빙을 위해 외국으로 돌아다녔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시간이 흐르면서 교회와 예배와 하나님과 멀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고 싶으십니까? 이 땅을 살 때 물질이 주는 안락함에 취해서 주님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물질이 없어서도 비참할 수 있지만 물질을 가지고도 비참할 수 있음을 기억하며 주님만 의지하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허락하신 물질이 소중한데 그 물질을 주신 주님보다 더 의지하지 않게 하소서. 물질을 의지한 나머지 아낌없이 베풀지 못했던 부자 청년과 같지 않기 원합니다. 돈을 대하는 자세도 주님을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